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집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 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집짐승도 그 종류대로, 들에 사는 모든 길짐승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땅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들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 위에 사는 모든 것, 곧 생명을 지닌 모든 것에서도 모든 푸른, 푸른 풀을 먹거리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엿새 날이 지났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땅 위의 모든 들짐승들, 길짐승들을 지으셨다. 짐승들을 지으셨다라고 이렇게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날에 사람을 만드셔서 특별한 사명과 임무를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창조의 완성으로 가까워지게 하시면서 주의 놀라운 의도와 목적을 드러내게 하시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사명이 특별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적용하게 하시는 귀한 첫 번째 말씀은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형상을 닮은 대로 우리가 닮아가는데, 그 중에서도 주님께서 연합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연합이 구체적으로 우리 가정에 그리고 부부 사이에 연합과 하나됨을 원하신다라고 그렇게 적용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 말씀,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말씀에 다스리게 하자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모양대로 모든 들짐승, 그 길짐승들을 만드셨다. 이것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다스리신 하도록 하는 것이 창조의 목적이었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다스림에 있어서 중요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바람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스리게 하시는데 그 다스리게 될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사람이 다스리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다스린다라는 것에 중요한 포인트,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셨다라고 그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창조된 사람이지만 다시 본문에서 주목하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칭하실 때에 우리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만드실 때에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여러 것들로 만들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말씀이 표현하고 있는 우리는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태초에서부터 함께하고 계시고 그들이 그분들께서 놀라운 주님의 역사하심과 창조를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창조하셨다. 우리가 이 모든 모습대로 만들어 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처음 모습서부터 온전한 연합과 사랑의 하나됨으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연합을 통한 관계 가운데 하나 거하셔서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관계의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온전히 사랑의 연합으로 하나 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이 하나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람과 여자, 남자와 여자의 모습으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셔서 그것이 한 사람, 남자다라고만 이야기 표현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여러 일들 보여주는 어떤 하나님께 보여주는 형상과 특징과 이런 것들을 한 사람에게 다 주셨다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지만 남자와 여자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면 앞서 이야기한 그런 형상과 특징과 마음들을 다 물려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에 보여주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와 사랑에 연합된 이 하나님의 모습이, 형상이 남자와 여자를 통하여서도 그대로 이루어지기 원하셨다라고 그렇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실 때에 다만 외형의 모습이, 우리의 성품이, 우리가 말하는 우리의 여러 방향이 하나님을 닮기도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 성부, 성자, 성령의 연합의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 사이에, 다시 말해서 부부와 가정에 있어서 온전한 일치와 하나됨으로 우리가 닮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혼자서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재미난 생각을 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세 분이시잖아요. 남자와 여자는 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냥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제게 재밌는 생각을 주신 것이 남자, 여자 있고 하나님도 계시잖아. 아, 셋이 같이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제게 주시더라고요. 중요한 건 그렇다 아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한 연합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이끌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한몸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심정을 가장 잘 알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같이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이루고 부부라는 관계를 이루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사랑하게 하신다라고 생각하게 되실 할 때에 우리 가운데 순종해야 될 영역이 너무 많고 포기해야 될 영역도 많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은혜도 있죠. 부부여서 누리게 되는 기도가 있고 부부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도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은혜도 있고 가족이기 때문에 누리게 되는 행복감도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톨이로 혼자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 중요한 관계 가운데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가정이라는 관계 가운데 심으시고 그 가운데 온전한 행복을 누리기 원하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의 모습을 통하여 첫 번째 회복하신 사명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루터가 그의 결혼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어떤 마음과 고백들을 했었습니다. 루터의 삶에 있어서 결혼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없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여러 환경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수도사로 살기도 했고 그의 삶에 있어서 결혼을 필요로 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가 종교개혁을 하는 과정들 가운데 중요한 글 하나를 발표했는데 그 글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홀로 사는 것보다 함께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표현을 한 것이죠. 그가 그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혼자 살 거야 라고 서원을 했지만 실제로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말씀을 면면히 읽고 그리고 묵상해 보니까 혼자 사는 것도 유익하지만 그러나 함께 사는 것으로 인하여서 누리게 되는 은혜가 더 커다라더라. 그래서 그런 글을 발표했더니 그 글의 반응에서 수도원, 수녀원을 탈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수녀원을 탈출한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여러 여자들이 있었는데 이게 큰 이슈가 됐었습니다.
루터를 찾아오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결혼도 시켜주고 그리고 고향으로 보내기도 하고 그렇게 마지막까지 남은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다 가고 그리고 다 여러 형편들로 다 어떻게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한 여자가 남아서 그 여인과 같이 여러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둘이 결혼을 하게 된 것이죠. 처음부터 사랑의 감정이나 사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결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관계가 얼마나 복되게 축복하신 것인지를 깨달아서 쓴 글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가 원래 이것을 통해서 이런 글까지 남기게 되었습니다. 남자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의 선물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정을 사랑하는 경건한 아내다. 모든 재산과 몸과 생명까지 맡길 수 있고 소중한 자녀를 낳아주는 아내만큼 귀한 선물은 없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아내만큼 내 삶에 주어진 다른 더 놀라운 축복은 없더라. 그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혼자서도 중요한 은혜와 믿음의 능력을 경험했지만 둘이어서 누리게 되는 행복이 있었던 것이죠. 그 둘이 서로 연합하여서 누리는 축복이 어마어마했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루터가 육십이 세의 삶을 떠나면서 이렇게 설교합니다. 나의 캐서린, 아내의 이름입니다. 늘 유순하고 경건하며 성실한 아내였다. 아내는 나를 지극히 사랑해 주셨, 주었다. 이렇게 유언장에다 글을 쓰고 그의 종교개혁의 삶을 마감하면서 모든 일들이 아내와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처음에 우리 사람을 만드시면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었던 창조의 여러 가지 것들을 보시고 놀랍다, 함께 야 이거 참 귀하다라고 이야기하시며 이 땅에 있었던 이런 모든 것들을 사람이 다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축복, 그 행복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누리게 됐던 하나됨, 은혜, 사랑, 이것들을 사람들도 똑같이 누렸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첫 번째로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부부의 온전한 하나됨을 통하여, 가정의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두 번째로 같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두 번째 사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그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렇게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짐승을 다스리고 이런 여러 일들을, 땅을 정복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외적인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마치 우리가 아름다운 밭이 있어도 그 밭을 경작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것이 딸기밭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이 고추밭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이 논이 되기도 하고 밭이 되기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땅을 정복하고 이 땅을 다스리는 일들을 사람 우리 보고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미 창조는 완성되었지만 그 창조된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노력을 통하여 여전히 창조에 동참할 수 있는 영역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세상을 만들어가기 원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보여진 것으로 그대로 이거 망가뜨리지 말고 살아. 마치 우리가 어린 아이들한테 이거 절대 마-, 어지럽히면 안 돼. 오늘 손님 오니까 절대로 이거 서랍에 있는 거 꺼내면 안 된다. 이렇게 그냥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라 네가 마음대로 해. 그리고 그것으로 우리가 아름다운 세상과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다니는 직장, 우리가 만나는 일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섬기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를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가게 하시는 창조의 귀한 그 은혜 가운데 동참하도록 사명을 주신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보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이 제게 조금 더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임신과 출산을 통한 방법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자녀를 갖고 낳아보면 이 과정에서 가장 커다란 특징이 무엇이냐면 원하지 않아도 부모를 닮는 아이가 생긴다는 것이죠. 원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죠. 사실 그렇게 우리가 출산을 통해서 아이를 가지면 붕어빵처럼 엄마를 닮고 붕어빵처럼 아빠를 닮는 것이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는데 너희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이야기하면 이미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낳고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모든 자녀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닮는 그런 아이들이 우리에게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런 명령이 이렇게도 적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로 이 땅을 가득 채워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은 모든 것들이 이 땅에 충만하도록 하여라 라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다스리라는 것도 다시 한번 질문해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이야기하신 것에 대하여 길짐승은 이해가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고양이나 뭐 양이나 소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길을 들이고 그리고 짐승을 키우니까 우리가 돌보면 이것들이 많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반달곰을 무슨 뭐 지리산 유역에다가 이렇게 풀어줬다 뭐 이렇게 하면 그 반달, 반달곰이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하는지 굉장히 제한적으로 알 수밖에 없거든요. 바다에 있는 물고기는 도대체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에 대해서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해봐도 딱히 떠오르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물고기도 새들도 이 땅에 풀려져 있는 들짐승들도 다스리라고 말씀하실 때 주님 도대체 그걸 어떻게 다스릴 수 있습니까? 산과 바다로 뛰어다니면서 다 먹이를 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떻게 다스리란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다스려라 라고 하시는 명령이 다스린다는 행위보다 네가 다스리게 될 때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유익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라고 그렇게 깨달아지게 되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그 부모의 심정을 이해할 때 가장 이해가 잘 되는 때가 언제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부모가 부모, 그러니까 부모 됐을 때, 자녀가 부모 됐을 때 우리 부모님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이런 생각이었겠구나, 뭐 설명하지 않아도 알게 되는 것이죠. 아, 우리 어머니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우리 아버지 마음이 이런 생각이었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제가 아버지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 때가 개척하고 나서 이때가 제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을 때에도 아버지와 함께 목회의 길을 간다는 것이 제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도전이 되었는데, 개척을 하기 시작하면서 평생 미자립 교회를 섬겼던 아버지 생각과 하셨던 말씀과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통하여서 하셨던 여러 일들이 제게 어렵지 않게 그대로 적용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우리 아버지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이런 것이구나. 그러니까 다스린다라고 표현하게 하셨을 때 다스린다는 구체적인 행위를 통해서 무엇이 떠오르게 되냐면 이 일을 맡기신 게, 다스리도록 맡기신 것이 하나님이시구나. 이 일을 내게 맡기신 분이 계신 거구나. 이런 사명을 내게 주신 분이 계신 거구나. 그러니까 그 임무와 사명들로 인하여서 이것이 어렵고 힘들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더라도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나님을 붙잡게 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다스리게 하시면서 주님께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시고 바꾸어 가시는 그 창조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은혜를 우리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시는 것이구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오늘 하루가 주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그 창조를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는 그런 은혜라, 은혜 때라고 우리가 붙잡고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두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 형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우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됨을 우리가 회복해야겠다. 하나님께서 부부라는 구체적인 관계와 가정이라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놀라운 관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불러주셨던 귀한 하나됨의 은혜를 우리 가족과 우리 부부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하게 하여 주셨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형상이 창조의 그때대로 다스리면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순종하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충만하도록 편만하도록 하시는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가 이렇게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